기도하고 읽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육신은 연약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 새벽도 이곳에 모여 새벽 예배의 단을 함께 쌓는 이들이 있고 또 온라인을 주셔서 주를 경외하는 자들, 사랑하고 사모하는 자들이 참여할 수 있는 길도 주시고 이후에라도 말씀 앞에 앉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중심을 다 받으시고 주님 사랑하는 자들마다 은혜 주시고 말씀을 주님이여 사모하는 자들에게 말씀을 주시고 우리 모두에게 은혜 주셔서 주를 사랑하고 주의 뜻을 늘 구하며 주님 들으며 묵상하며 그 뜻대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하며 오늘도 주일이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시고 원근각지에 흩어져 있는 믿음의 식구들을 주님 예배당으로 부르실 때에 저들의 오가는 길을 지켜주시고 심령을 지켜주시고 하나님께 참된 예배를 힘써 드리게 하시고 성도들 간에 거룩한 교제가 조금이라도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형상을 이루는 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 인간의 연약함을 주께서 다 깨트려 주시고 부스트려 주시고 불태워 주시고 주의 아름다운 형상, 온유와 겸손과 선함과 주님 자비의 형상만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택자들이 구원 얻게 하시고 구원 얻은 자들이 주 안에서 날마다 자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연약한 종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또 주일학교 교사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구역 권사님들에게 은혜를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주께 다 의탁합니다. 이제도 미천하고 무익한 종에게 은혜 주셔서 말씀을 감히 한두 마디 해석하며 바르게 해석하며 나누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사도행전 칠 장 삼십칠 절부터 오십 절 말씀, 스데반의 설교 계속되는 내용에 우상 숭배에 떨어진 이스라엘 백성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상 숭배에 떨어짐, 그렇게 아, 내용을 잡아 요약해 보십니다. 삼십칠 절 이스라엘 자손을 대하여 주 하나님, 주 우리 하나님께서, 주라고 전통본문에는 되어 있고 전통사본에는 또 우리 하나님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너희 형제 가운데 나와 같은 선지자를 세우리라 하던 자가 곧 이 모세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구원자로 부르시고 보내셨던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나와 같은 선지자를 주실 것이라고 예언한 자이었습니다. 모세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같은 여러 선지자들을 보내주셨습니다. 사무엘을 비롯하여 여러 선지자들이 보내심을 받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였습니다. 그러나 모세가 말한 나와 같은 선지자는 사도행전 삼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사 절에 사도 베드로의 설교에서 증거된 대로 특별한 선지자이신 메시아를 가르쳤다고 보입니다. 메시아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시는 참 선지자이십니다. 그는 모세보다 크신, 히브리서 삼 장 삼 절의 표현대로 모세보다 크신 참 선지자이십니다. 삼십팔 절 보십시오. 시내산에서 말하던 그 천사와 및 우리 조상들과 함께 광야 교회에 있었고 또 생명의 도, 생명의 도라는 말은 살아있는 말씀 이런 뜻인데, 살아있는 말씀을 받아 우리에게 주던 자가 이 사람이라. 시내산에서 말하던 그 천사는 시내산 가시나무 떨기 불꽃 가운데서 나타나신 하나님의 사자를 가리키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과 동일시되는 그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켰다고 봅니다. 스데반은 애굽에서 나와 광야 생활을 하였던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 교회라고 불렀습니다. 구약 성경에 우리말에는 교회란 말이 나오지 않지만은 그러나 이스라엘 총회 혹은 회중, 카알 혹은 에다라는 히브리어는 신약 성경의 교회, 에클레시아라는 헬라말로 번역되는 그런 뜻을 가진 말입니다. 교회는 건물이나 어떤 조직을 가리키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의 조상들과 함께 있었고 살아있는 말씀을 하나님께로부터 받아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죽은 글자나 소리가 아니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살아있는 친음성입니다. 생명의 도, 살아있는 말씀을 받아 받아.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한다고 말씀하죠. 예레미야 이십삼 장 이십구 절에 보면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 말이 불같지 아니하냐. 반석을 쳐서 부스러뜨리는 방망이, 쇠방망이죠. 쇠방망이 같지 아니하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또 힘이 있는 생명력이 있는 말씀, 불같은 말씀, 또 쇠방망이 같은 말씀입니다. 삼십구 절 보시죠. 우리 조상들이 모세에게 복종치 아니하고자 하여 거절하며 그 마음이 도리어 애굽으로 향하여 아론더러 이르되 우리를 인도할 신들을 우리를 위하여 만들라. 애굽 땅에서 우리를 인도하던 이 모세는 어떻게 되었는지 알지 못하노라 하고, 그때에 저희가 송아지를 만들어 그 우상 앞에 제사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을 기뻐하더니, 하나님께서 모세를 세우셨고 보내셨고 그의 말씀을 전하게 하셨으나 이스라엘 조상들은 모세를 거절했고 그에게 복종치 않았습니다. 그들의 마음은 도리어 애굽으로 향하였습니다. 애굽은 하나님 없는 세상입니다. 애굽에서의 생활은 물질 중심, 쾌락 중심의 죄악된 생활입니다. 거기에는 술 취함과 방탕함이 있었고 경건함이나 거룩함이나 절제함이 없었습니다. 거듭나지 못한 자들은 세상적인 삶을 좋아합니다. 모세가 하나님과 대화하기 위해 시내산 위로 올라간 후 이스라엘 백성은 사십 일을 참고 기다리지 못하여서 아론에게 자기들을 인도할 신을 만들라고 요청했습니다. 아론은 모세의 동역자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연약하여 하나님의 뜻을 거슬러 행하였습니다. 그들은 우상숭배에 떨어졌습니다. 그것은 십계명의 제일, 이 계명을 범한 죄악된 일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그 앞에 제사하며 기뻐하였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 보면 그들은 노래하며 춤을 추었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향하여 크게 노하셨습니다. 그는 그들을 완전히 멸하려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때 모세는 하나님 앞에 엎드려 그들을 용서하시기를 간구했고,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말을 들어 그들을 당장 다 멸하지는 않으셨으나 그날에 하나님을 위하여 헌신한 레위지파 사람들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을 삼천 명이나 죽이셨습니다. 삼천 명이, 이스라엘 전체는 다 멸망되지 않았지만 삼천 명을 징벌을 받아 죽임을 당했습니다. 모세 시대의 이스라엘 백성의 선조들의 모습은 사람의 전적 부패성과 무능력을 잘 나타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거절하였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하였습니다. 그들은 그 대신 우상 숭배에 떨어졌습니다. 이것이 인간입니다. 인간의 모습입니다. 사십이 절 보십시다. 하나님이 돌이키사, 하나님께서 돌이키사 저희를 그 하늘의 군대 섬기는 일에 버려두셨으니, 하늘 군대는 별 숭배하는, 해와 달과 별 숭배하는 것을 말하죠. 이는 선지자의 책에 기록된 바 이스라엘 집이여 사십 년을 광야에서 너희가 희생과 제물을 내게 드린 일이 있었느냐. 몰록의 장막과 너희 신 레판의 별을 받들었으며, 너희 신, 전동본문에 너희 신 레판의 별을 받들었으며 이것은 너희가 절하고자 하여 만든 형상이로다. 내가 너희를 바벨론 밖에 옮기리라 함과 같으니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위하시는 데서 돌이키셨고 그들을 우상숭배에 버려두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돌이키사, 예, 그 하늘 군대 섬기는 일에 버려두셨, 버려두는 것이 참 무서운, 예, 그런 벌이지요. 무관심하게 내버려두는 것처럼 아예 애타는 마음이 없이 끊고 버려두시는. 본문은 송아지 숭배가 하늘의 군대, 곧 별 숭배의 일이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떠나 나온 후 광야에서 송아지를 숭배한 것은 열왕시대의 바알과 아세라 숭배와 해와 달과 별들 숭배로 이어져 내려갔습니다. 유다나라 멸망의 시대인 므낫세와 예레미야 시대의 사람들은 바알과 아세라를 비롯하여 해와 달과 별들을 숭배하였다. 일월 성신 숭배라. 열왕기하 이십일 장 삼 절, 또 예레미야 사십사 장 십칠 절에 증거되어 있는 바와 같죠.
스데반은 아모스 오 장 이십오 절 이십칠 절에 그를 인용합니다. 그는 히브리어 본문이 아니고 당시 통용되었던 헬라어역 본문을 인용했다고 보입니다. 단지 맨 끝에 다메섹 밖에라는 말이 바벨론 밖에라고 되어 있습니다. 히브리어 본문은 너희가 너희 왕 식굿과 너희 우상 기윤 곧 너희가 너희를 위하여 만들어서 신으로 삼은 별 형상을 지고 가리라, 그렇게 되어 있지만 헬라어 본문에는 여기에 식굿, 너희 왕 식굿이라는 식굿은 스케네, 장막이라고 번역되었고 너희 왕, 왕이라는 말은 몰록으로 번역되었습니다. 몰록 혹은 몰렉은 바벨론 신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히브리어 기윤, 너희 우상 기윤이라는 히브리어 본문의 기윤은 헬라어 레판으로 번역되었습니다. 헬라어 칠십인역의 번역이죠. 이것은 로마의 농업신인 토성을 가리킵니다. 우리가 토성 압니까? 수금지화 목토천해명, 우리 아이들이 학교에서 공부하는 태양계를, 태양을 중심으로 돌고 있는 아홉 개 행성, 예, 지금 여덟 개라고도 하는 이 행성, 태양계 행성 중 목성이라는 행성은 두 번째로 큰 별입니다. 태양계에서. 그 크기는 지구의 열 배가량이라고 하죠. 오늘날 천체 망원경으로 보면 토성은 빛나는 일곱 개의 고리를 두고 있는 매우 아름다운 별이지요. 송아지는 농경사회에서 풍년과 다산의 신으로 숭배되었고 별을 의미하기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송아지 숭배와 별 숭배, 별 숭배, 레판이라는 토성, 별 숭배에 떨어진 이스라엘 백성에게 심히 진노하셨고 그들을 멸망시키고 포로로 잡혀가게 하시고 바벨론 밖으로 흩으셨습니다. 사십사 절 보십시오. 광야에서 우리 조상들에게 증거의 장막이 있었으니 이것은 모세에게 말씀하신 이가 이께서 명하사 저가 본 그 식대로 만들게 하신 것이라. 우리 조상들이 그것을 받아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저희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인의 땅을 점령할 때에 여호수아와 함께 가지고 들어가서 다윗 때까지 이르니라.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아 야곱의 집을 위하여 하나님의 처소, 곧 야곱의 하나님을 위하여 거처를, 전통 본문에는 야곱의 하나님을 위하여 거처를 준비케 하여 달라 하더니 솔로몬이 그를 위하여 집을 지었느니라. 예, 증거의 성막, 장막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증거의 장막을 주셨습니다.
그것은 모세가 하나님의 명하신 대로 시내산에서 본 모양대로 하나님이 보이신 어떤 모양을 보고 자세한 그 모든 설계도와 같은 것도 보고 또 전체 다 완성된 모양도 보고 그것을 보고 그대로 그 식양대로 그 모든 모양대로 만들었다 되어 있는 출애굽기 이십육 장 이하에 되어 있는 성막이죠. 그 성막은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정복하였을 때 가지고 들어갔고 다윗 때까지 보존되었습니다. 성막은 이스라엘 종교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되었습니다. 성막에는 하나님의 임재가 표시, 임재의 표시가 있었고 성막 제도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로 나아가며 그를 섬길 수 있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하나님 중심 법궤와 성막 중심으로 살기를 원하였습니다. 또 그는 성전을 건립하기를 소원하였으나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허락지 않으셨고 그의 아들 솔로몬 때에 성전 건축이 이루어지게 하셨습니다. 사십팔 절 보십시다. 그러나 지극히 높으신 이는 손으로 지은 곳에 계시지 아니하시나니 선지자의 말한 바 주께서 가라사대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 발판 발등상 발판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짓겠으며 나의 안식할 처소가 어디뇨? 이 모든 것이 다 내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냐 함과 같으니라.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위해 성전을 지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손으로 지은 집에 계시지 않습니다. 하늘은 하나님의 보좌이며 땅은 그의 발판이라. 천지 만물이 다 하나님의 창조물입니다. 창조자 하나님께서는 피조 세계 속에 제한되지 않으십니다. 그러면 성막과 성전의 의미는 무엇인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단지 하나님께서 계신 곳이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거기에 구름으로 자신의 특별한 임재의 표시를 나타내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거기에 제한되지 않으십니다. 성막과 성전의 참된 의미는 죄인들이 이렇게 패역한 이스라엘의 전적인 부패되고 무능력해진 죄인들, 인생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길, 구원의 길을 보이는 것입니다. 곧 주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속죄를 증거하는데 그 의미가 성막의 참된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또 그것은 하나님께서 죄인들을 그의 긍휼로 받으심을 보여줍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에서 나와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생활할 때에도, 또 가나안 땅에 정착한 후에도, 또 왕국의 역사 끝까지 항상 하나님을 믿지 않았고 순종치 않았습니다. 이것이 인간입니다. 이것이 인간. 하나님을 믿지 않고 순종치 않고 참 섬기는데 미달되는 부족한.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성막제도, 성전제도를 통해 제사장 곧 중보자를 주셨고, 제사를 통해 죄사함을 주시고 하나님과 교제하며 그를 섬기는 길을 열어주셨던 것입니다. 이런 인생들, 전적으로 부패되고 무능해진 인생들, 이것이 인간이고 이것이 세상인데, 거기에서 하나님의 구원하시는 긍휼의 일을 보이시는 것이 성막제도, 제사제도이고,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죄사함과 새 삶을 모형적, 예표적으로 보이신 제도이었습니다. 성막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이다. 성막제도, 제사제도, 절기제도는 곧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성막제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의 근거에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온전히 드리고 번제에서 증거하는 대로 온전한 헌신, 그리고 말씀과 기도, 성령님의 감동 속에서 하나님을 기쁘게 섬기고 감사하며 전적으로 순종하며 살아야 할 것을 보여줍니다. 그것이 예, 번제에서의 온전한 헌신, 소제에서의 온전한 순종, 화목제에서의 온전한 하나님과의 교제의 회복, 예, 그것을 상징하는 의미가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실상 사람들이 만든 집에 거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무한하신 영이시며 완전하신 영이며 또 초월하신 영이십니다. 그는 결코 사람들이 만든 성전 안에 제한될 수 없는 분이십니다. 단지 그는 땅 위의 성전에 그의 임재의 영광을 보이시며 또 그 성전을 통해 죄인들이 자기에게 나와 교제할 수 있게 하실 뿐입니다. 오늘 본문의 교훈을 정리해 보십시다. 첫째로 성경은, 성경은 살아있는 말씀이다. 생명의 도, 살아있는 말씀을 모세를 통하여 주시고 또 오늘 신구약 성경에 기록되게 하사. 율법은 사람들로 죄를 깨닫게 하는 살아있는 말씀이고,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 죄사함과 영생의 의롭다 하심과 영생을 주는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입니다.
율법도 필요하고 복음도 필요합니다. 율법이 없으면 죄를 깨닫지 못하고 복음이 없으면 영생을 얻지 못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율법도 주시고 복음도 주셔서 깨우치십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렇죠? 신약 성경의 요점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과 같은데 그것은 영생의 길을 보이시는 것이다. 예수님 믿고 죄 씻음 받고 죄 문제 해결받고 영생을 얻어라. 영생을 얻어라. 구약의 말씀도 마찬가지. 예. 율법을 지킴으로 영생을 얻어라. 예, 법은 그렇게 돼 있지만은 율법을 지킬 수 없는 죄인, 멸망할 정죄된 죄인이라는 것을 깨우쳐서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도덕법을 통해서 정죄를 받고 의식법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케 하는 뜻이 있는 것이 율법이다. 성경은 살아있는 하나님의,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이며 생명의 말씀입니다. 그것은 이 세상의 금은 보화보다 그러므로 귀한 것입니다. 다른 데서 어떻게 생명을 얻습니까? 영생을 얻기 위하여 돈 벌면 영생 얻습니까? 세상의 스펙을 쌓으면 영생 얻습니까? 어림도 없는 얘기입니다. 다 헛된 부질없는 일들입니다. 예. 하나님의 말씀 안에 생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귀히 여겨야 된다는 것입니다. 금은 보화보다 귀한 줄 알고 성경 읽기를, 성경 듣기를, 성경 배우기를, 성경 복습하기를 귀히 여기고 성경이 우리에게 생명인 줄 알고, 예. 성경은 의무적으로 읽는 것이 아니라 아, 이것이 내게 보화로구나, 광산이로구나. 예. 광산업을 하는 사람들은 예, 땅을 파고 또 깊이 파고 계속 파고 들면서 거기서 금도 은도 예, 놋도 철도 캐내는 것과 같이 예, 금은 광산, 보화의 광산인 줄 알고 하나님의 진리의 광산인 줄 알고 성경을 읽고 또 읽고 연구하고 또 연구하고 정통하게 성경에 능통 정통 달통하게 그렇게 하는 것이 성도의 성도가 그래야 돼. 그래야 성도가 나중에 직분자도 되고 장로도 되고, 성경에 능통하지 못한 자가 어떻게 장로가 돼서 성경대로 살겠습니까? 성경에 능통하지 못한 자가 어떻게 성경을 감히 가르치는 자가 될 수 있겠습니까?
둘째로 구약시대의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거역하고 우상숭배와 부도덕에 떨어졌습니다. 우리가 방금 읽은 바와 같이 그들은 하나님 모세를 거절하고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하고, 예, 금송아지 만들어 놓고 우상숭배에 떨어졌습니다. <clears throat> 인류 역사는 우상숭배와 부도덕의 역사입니다. 지금도 세상은 그렇습니다. 돈이 전부고, 예, 쾌락이 그들의 신이 되어 있는, 사람들은 돈을 최고의 가치로 알고 육신의 쾌락과 즐거움을 가장 크게 여깁니다. 여러분의 자녀도 똑같지 않습니까? 예. 그들의 가치가 하나님입니까? 아니면 돈입니까? 그들의 신이 하나님입니까? 아니면 돈입니까? 사람들은 하나님을 섬기고 사랑하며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는 대신에 영화나 보고 스포츠나 보는 즐거움을 크게 여깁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 자신 속에 있는 뿌리 깊은 죄성을 깨닫고 그것을 늘 경계하고 이 세상의 죄악된 것들과 헛된 것들을 사랑치 말아야 합니다. 그것을 사랑하면 망하는 것입니다. 예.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삶을 다 아시는 하나님, 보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무엇에 가치를 두고 사는지, 어떻게 살고 있는지 하나님은 아시기 때문에 우리가 바로 살면 복되지만은 바르게 살지 않으면, 그래, 내가 그렇게 사냐? 그렇게 살면 너는 망한다. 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치 말라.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 쫓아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 쫓아온 것이라. 그렇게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 십육 절에는 말씀하신 것입니다. 셋째로 구약의 성막과 성전, 이런 인생이지만은, 이런 죄악된 사람들이지만은 구약의 성막과 성전 제도를 하나님께서 주셨다. 성막을 언급했어요. 구약의 성막과 성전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상징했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 얻은 성도들의 모임인 교회를 상징했습니다. 구원 얻은 우리는 개인적으로도 교회적으로도 성령께서 거하시는 성전입니다. 작은 개인의 성전과 같고, 함께 모여 교회는 예, 성전과 같다. 합정동 교회는 성전이다. 예배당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성도들의 모임인, 성도들이 삼삼오오 모여있는 그곳이 바로 성전이다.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계시는 곳이로구나. 그렇구나. 이치가 그렇구나. 그러므로 우리는 죄악된 행위를 버리고 이 성전을 성결케 해야지. 성전을 더럽히는 자는 하나님께서 멸하여 버리실 것이다. 예, 고린도전서 삼 장인가 어디에 말씀대로. 예.
죄악된 행위를 다 버리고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하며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 안에 거하며 그의 피로 죄 씻음 받고 의롭다 하심을 얻었고 그 안에서 힘을 얻고 하나님께 헌신하며 예, 번제를 드리듯이, 감사하며 화목제를 드리듯이, 순종하며 소제를 드리듯이 살아야 합니다. 구원 얻은 우리는 이제 거룩하고 정직하고 선하고 진실하게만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믿는 사람들처럼 좋은 사람이 없어야 되는데 왜 예배당이 좋은 곳이 되지를 못하고 나갈 만한 좋은 곳이 되지 못하고 예, 교인들도 때때로 예, 다 덕스럽게 제대, 제대로 살질 못하는 자들인지, 서로 주일마다 만날 때 안녕하십니까? 서로를 사랑하고 서로를 존중하고 위하고 하나님 바로 섬기고 하나님만 섬기고 성도들 상호 간에는 서로 겸손히 서로를 영접하는 그런 곳이 아름다운 교회의 모습인데, 예, 전부 잘난 척하는 사람들만 가득한 교회가 되고, 예, 다 인간적이고 인간적이고 심히 인간적이고, 뭐가 그렇게 도대체 잘났습니까? 여러분은 뭐가 또 그렇게, 그렇게 잘나서 교회를 교회답지 못하게 만드는 것입니까? 제발 정신들 좀 차리십시오. 예. 교회를 교회답게, 예. 성도들은 성도답게 사십시오. 예. 기도하십시다. 생명의 말씀인 성경을 귀히 여기게 하여 주시고 인간이 심히 죄악된 존재인 것을 알고 세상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께 주신 놀라운 성전의 의미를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죄 씻음 받고 구원 얻은 백성다우게 이제는 모든 죄악된 모습들을 다 버리고 주의 아름다운 형상을 이루는 그런 귀한 삶을 우리의 생에 주셔서 주를 영화롭게 하고 성도다운 하나님의 자녀다운 하나님의 형상다운 그런 아름다운 모습이 우리 속에서 날마다 날마다 이루어지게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